생명이신 하나님, 역사를 주관하시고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 벌레 같은 이 죄인을 용서하시어서 용서받은 죄인으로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축복된 주님의 날 동서사방에서 불러주시어 듣는 귀를 주시고 말씀을 듣게 하시는 환경과 건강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이 축제이며 이 자리가 기적의 자리임을 고백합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시어서 직접 말씀대로 사시고 본이 된 그 삶의 인격을 담기를 원하오니 이 시간 은혜의 시간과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우리가 깨닫고 결단하며 죄를 버리는 시간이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우리의 삶을 던져지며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순종의 믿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시옵소서. 지금 세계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 불신과 불안, 염려와 근심 속에 빠져있는 이 시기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려고 하나 깊이 생각해 봅니다. 우리의 절제하지 못한 탐욕과 오만과 교만, 우상숭배에서 회개합니다. 잘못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누구의 잘잘못을 지적하기보다 확진자가 더 이상 불어나지 않기를, 또한 고통받고 있는 환자들이 빠른 회복이 있기를, 어서 백신이 나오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환자를 돌보는 의료진들에게도 고단한 시간들을 잘 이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어서 함께 기도하게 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이 시간 우리가 도울 수 있는가 무엇인가 생각하기를 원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곳에 세우신 사랑샘 은혜교회를 축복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공동체가 교회가 교회다는 모습으로 그리스도가 머리가 되시고 주인이 되어서 우리가 우리 모든 지체들이 각자의 은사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나며 그런 삶을 살아가서 본이 되는 삶을 살기를 원하옵나이다. 작은 소자에게 나의 있는 것을 나눌 수 있는 마음과 타인을 위하여 손해보더라도 기꺼이 줄 수 있는 부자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이 세우신 우리 이병석 목사님과 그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사모님과 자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양들을 위하여 바른 신앙으로 인도할 수 있는 선한 목자로 세워주시고, 우리는 목사님을 위해 기도하며 연합하여 하나를 이루는 기도체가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주일학교에서부터 청년부, 장년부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인도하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전도사님을 축복하시고 주님 주시는 능력과 사랑으로 섬기기를 원하옵나이다. 교회 구석구석 남모르게 봉사하시는 모든 성도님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세계 선교사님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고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만방의 복음을 전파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결코 재앙은 우리의 자족을 막을 수 없음을 기도합니다. 또한 이런 어려움을 통하여서 우리가 모두가 하나 되어서 이 모든 어려움을 겪어내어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는 귀한 우리의 이 시기가 되기를 원하옵나이다. 오늘 주실 말씀을 기대하며 감사해 받습니다. 겸손한 마음과 열린 마음으로 은혜가 넘치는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평범한 하루하루가 살아가는 것이 주님 주신 은혜이며 기적임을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생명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